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더욱더 주막 가평 말씀이 들렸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나부터서 솔선수범하는 그러한 대회가 민족회가 되기를 부탁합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입니다. 중국은 요 개발구만 훈춘 개발구 부팅만 조금 기고. 그런데 그들이 69, 70, 71년도 국경전쟁을 하면서
그런 삶을 사신 분이 자기 자비뿐만 아니라 가정을 포기할 정도로 모든 것을 버리고 이 민족이라는 이름 앞에 민족 정기를 모으는 일에 평생을 지금 진행해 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뭐 국가라고 부를 것 같으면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서도 이제 영토 문제하고 주권 문제하고 이제 국민 문제하고 이제 있는데, 지금 영토 문제는 아까 이제 그 오 선생님께서 600만 평에 대한 이제 뭐 사회의 뭐 국가에 대한 뭐 영토 문제는 어느 정도 이제 공간은 이제 확보됐다고 이렇게 보고, 그다음에
또 일제시대는 천도교 동학이 있었기 때문에 3.1운동을 주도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겠습니까? 천도교가 만일 3.1 독립운동을 하지 않았다면 그때 왕조국가를 어떤 국민국가로 공화정으로 바꾸지 않았다면 오늘의 <laughs> 대한민국이 우리 건재할 수 있었겠는가? 그 중심에 동학 천도교가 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재인식을 하고 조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의 한반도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제가 미련 하나마 다시 한번 천도교 교령에 제가 출마를 해서 어떻게 지금 상황이 많이 좋아졌어요. 이런 걸 우리가 민족회의를 이끌어가고 있는 우리 검자 선생이 이야기했더만은 이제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어서 오늘 또 이런 자리 인사를 하게 해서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서 고맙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운동을 거막 운동을 해서 선배이기 때문에 좀 과찬하는 것 같습니다. 제 공무원으로서 이제 뭐 33년 근무하고 퇴직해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데, 지금 저는 이제 쭉 공무원 생활하다 보니까 이 일에 별로 가끔 와서 구경하는 정도였고, 우리 김영기 관장께서는 아주 열심히 한 길로 40년을 쭉 와가지고 이런 그 기반을 갖고 하는데 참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후배지만 제가 존경합니다.
예, 신년인데 이거 참 좀 부족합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어쨌든 하여튼 이렇게 모여가지고 너무 반갑습니다. 저희 식당은 요 입구
이렇게 나오는 아니 이렇게
움직일 수 있나? 알아서 몇 사람은 안 돼.
안 앉으시면 전부
서 나오나?
아니,
한줄 앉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의자를 좀 가져와요.
나는 기술만 잊어갖고.
선생님 의자를 좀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네.
다 이게
우리 여기 계신 민족 지도자들이 정말 충분히 우리가 뭉치면 금년에 남북 통일할 수 있습니다. 왜냐? 정의도 지금 그리워했어요. 우리 민족 형제 자매가 그리워서 오늘 보셨죠? 그 평화 통일 얘기가 나오고 우리 민족을 사랑하는 김정은이가 그런 얘기 나오리라고 생각 못했어요. 우리가 똘똘 뭉쳐서 금년에 민족 통일을 이룬다는 신념을 가지고 만세상연을 하겠는데, 첫 번째는 우리 조상 단군 할아버지가 계시지 않으면 우리 수족이 없어요. 민족이 결의가 없습니다. 단군 할아버지 만세! 만세! 민족 통일, 남북 통일, 평화 통일 만세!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세!
만세!
감사합니다.
1편!
단시!
얼굴이 안 보여.
네, 감사합니다. 다 찍었습니다. 예.
다시 1편!
단시! 예, 감사합니다.
3, 3번 1편!
단시! 감사합니다.
우리 검색이 나가서
네, 잠깐.